One point 민사집행법 칠. 판결에 의한 집행권원. 일. 확정된 종국 판결. 제이십사 조 강제집행과 종국 판결. 강제집행은 확정된 종국 판결이나 가집행의 선고가 있는 종국 판결에 기초하여야 한다. 확정된 판결이란 불복을 더 이상 다툴 수 없는 상태의 종국적인 판결을 말합니다. 판결이 확정된다는 의미는 더 이상 판결의 취소나 변경을 구하는 불복 신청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판결이 확정되어야 효력이 생깁니다. 즉, 판결이 확정되어야 기판력과 집행력이 발생합니다. 판결이 확정되면 기판력이 생겨 더 이상 변경할 수 없습니다. 다만 추한상소나 재심의 방법이나 정기금 판결 변경의 소로 변경할 수는 있습니다. 추한항소란 당사자가 그 책임질 수 없는 사유로 인하여 불변기간을 준수할 수 없었던 경우에는 그 사유가 없어진 후 이 주일 내에 소송행위를 보완하는 것입니다. 정기금 판결 변경의 소는 판결이 확정된 뒤에 그 액수 산정의 기초가 된 사정이 현저하게 바뀜으로써 당사자 사이의 형평을 크게 침해할 특별한 사정이 생긴 때에는 그 판결의 당사자는 장차 지급할 정기금 액수를 바꾸어 달라는 소를 제기하는 것을 말합니다. 확정 시기. 상소가 허용되지 않는 판결에 대하여 판결 선고 시에 확정됩니다. 상소가 허용되는 판결은 당사자가 상소기간이 도과한 경우에 생깁니다. 판결서가 송달된 이 주 후입니다. 판결의 확정 증명. 종국 판결의 확정은 확정증명서에 의하여 증명됩니다. 종국 판결의 정의. 삼심제 중 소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종결시키는 판결입니다. 전부 판결, 일부 판결, 추가 판결이 포함됩니다. 그러므로 중간 판결은 종국 판결이 아니므로 집행 권원이 아닙니다. 종국 판결 중에서도 이행 판결만이 집행 권원이 됩니다. 소각하의 소송 판결, 확인 판결, 형성 판결은 집행 권원이 아닙니다. 다만 일 심 판결이 유지되는 항소심 항소 기각 판결은 일 심 판결이 계속 집행 권원이 됩니다. 확정 판결의 취소. 확정 판결이 상소의 추후 보완, 재심에 의해 취소되면 판결은 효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집행 권원도 사라집니다. 그러나 상소의 추후 보완 신청이나 재심 청구가 있더라도 그 취소가 될 때까지는 판결의 집행은 정지되지 않고 다만 법원은 신청에 의하여 집행의 일시정지 또는 실시한 강제집행 처분의 취소 등을 명할 수 있습니다.